여러분 안녕하세요. 별보는 여자 이비입니다.
네, 여러분 astrochart.com에 들어가셔서 여러분들의 생년월일 정보를 입력하시고 이렇게 차트가 그림으로 나오죠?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거는 이 첫 번째 하우스에 어떤 별자리가 있는지를 보셔야 되는데요. 이 그림으로 봤을 때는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어서 밑으로 조금 내리시면 이 행성, 플래닛 부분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ASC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태양이 어느 별자리에 있는지와 달이 어느 별자리에 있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영어로 되어 있는 부분은 제가 또 더보기란에 따로 해석을 해놓을 테니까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하우스에 있는 별자리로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하고요. 그 두 번째로 정확한 거는 여러분들 달이 어느 자리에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정확한 거는 이제 그 태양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 가지 별자리를 보시면 되고요. 타임스탬프 제가 밑에 해놓을 테니까 자기 별자리에 해당하는 타임스탬프로 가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사자자리 여러분들은 이제 쌍둥이 자리가 11번째 하우스, 11번째 집에 위치를 하게 되는데요. 이 말인즉슨 북쪽 노드가 11번째 하우스로 이동을 했다는 뜻이에요. 자, 여러분들 굉장히 성공적인 한 해를 보내게 되실 거예요. 2022년 4월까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발현이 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가. 특히나 이제 11번째 하우스가 의미하는 게 친구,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뭐 기술, 소셜미디어, 뭐 여러분들의 미래, 장기 계획, 꿈 이런 것들을 뜻하거든요. 이게 여러분들 조금 인류애적인 관심이 많이 생길 거예요. 뭐 인종차별이라든지 아니면은 세계적인 불평등이라든지 이런 인류애적으로 뭔가 여러분들 관심이 많이 생길 텐데 여러분 제가 이 시기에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리더가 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그런 쪽에 관심이 생겨서 그런 쪽으로 사회 시선을 조금 옮기고 싶다 하시면 여러분들 시작하세요. <laughs> 여러분들이 리더가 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성적인 불평등이라든지 성적 차별이라든지 아니면은 장애인에 대한 차별 아니면은 뭐 인종에 대한 차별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계속 신경이 쓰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사회적인 관심을 돌리시고 여러분들이 그런 쪽으로 의견과 관심을 많이 표출할수록 긍정적으로 발현이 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그런 여러분들의 인류애적인 관심을 많이 표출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딱 한 가지 조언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이 시기에는 무조건 친구를 많이 사귀세요. 인맥을 만드는 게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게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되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 내성적인 분들이시라면, 물론 사자자리 분들은 내성적일 확률이 너무 적지만 사자자리 분들이 혹시라도 내성적이라면 이 시기에는 억지로라도 조금 외향적으로 변하려는 노력이 조금 필요해요. 그래서 최대한 많이, 많이 인맥을 만드시고, 왜 중국에서 관시라고 하죠? 인맥을 엄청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그 마인드를 가져야 될 때예요. 왜냐면 그 여러분들이 만든 조그만 인맥들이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성공과 부를 가져다 줄 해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밖으로 나가서 활동적이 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래야 되는 시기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미래 계획을 세우시고 꿈을 크게 가지시고 끌어당김의 법칙을 믿으시고 친구를 무조건 많이 사귀고, 그리고 이 시기에는 친구들이 굉장히 도움이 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존에 있는 친구들도 여러분들을 응원해주고 도움을 줄 테지만 새롭게 만드는 친구들도 여러분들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밖으로 나가서 친구를 무조건 많이 사귀세요. 인맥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고, 여러분들이 굳이 이제 또 그렇게 외향적으로 변하려고 하지 않아도 외향적으로 변하게 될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친구를 굉장히 쉽게 사귈 수 있는 시기거든요. <laughs> 여러분들이 굳이 가만히 있어도 친구들이 알아서 오는 시기야. 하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그런 주변 환경이 받쳐주지 않는 상황이라면 <laughs> 온라인을 통해서라도 친구를 무조건 많이 만드시고, 해외 친구도 상관없어요. 해외든 국내든 친구를 많이 만드시고, 소셜미디어도 굉장히 여러분들한테 긍정적으로 발현이 되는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소셜미디어에서 나대세요. 나대시면 나대실수록 여러분들이 자랑할 게 있으시면 자랑하시고, 물론 제가 이렇게 오만해지라는 뜻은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랑하고 싶은 기술이 있거나 지식이 있으면은 소셜미디어를 활용해서 그런 거를 표현하셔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발현이 되는 시기고, 요즘 틱톡이라든지 많잖아요. 그런 거 활용하시면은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유명해질 수 있어요. 네. <laughs> 그러네. 여러분, 이 11번째 하우스가 유명세를 뜻하거든요. 여러분이 2022년 4월까지 여러분들 유명해질 수 있어요. 진짜로 스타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연예인이 될 수 있는 시기예요, 여러분들. <laughs> <laughs> 진짜 이 시기를 잘 활용하세요, 여러분들. 알겠죠? 제가 장담하는데 지금 이거 보고 있는 사람들 중에 갑자기 유명해질 수 있어. 그런 사람들이 분명 있을 거야. 소셜미디어 이런 걸 잘 활용하시고 친구도 잘 활용하세요, 여러분들. 네, 이상입니다. <laughs> 자, 물병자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물병자리 여러분들은 다섯 번째 하우스에 쌍둥이 자리가 위치하게 됩니다. 이 말인즉슨 북쪽 노드가 다섯 번째 하우스에 위치하게 된다는 뜻인데요. 자, 다섯 번째 하우스는 취미, 창의력, 열정, 내면의 아이, 즐거움, 로맨스 이런 것들을 뜻해요. <laughs> 임신을 뜻하기도 하는데, 네, 여러분들 여기서 너무 충격받지 마시고 여러분들을 즐겁게 하는 것들이 뭐가 있나요? 여러분들을 웃게 하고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만들고 여러분들을 진짜 그냥 순수하게 즐겁게 만드는 것들 이 뭐가 있는지를 이 시기에 좀 고민해 보시는 게 좋아요. 취미가 있으시면은 그 취미에 좀 더 집중을 하시고 시간을 많이 쏟아부으시면 좋으실 거고, 취미가 없으시면 그런 취미를 만드시고 여가 활동, 여가 생활에 집중하시면 좋으신 시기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새로운 친구들보다는 여러분들 기존에 있는 친구들한테 조금 많은 관심을 주시고 그 친구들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실수록 이득을 많이 보실 수 있는 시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러브 라이프가 연애 생활이 굉장히 다이내믹해질 수 있어요. 네. 이거는 지금 사자자리 여러분들한테도 해당이 되는 얘기기는 한데 사자자리 여러분들은 친구 관계에 조금 더 이제 이 포인트가 딱 있다면 이 물병자리 여러분들은 이 다섯 번째 하우스가 일곱 번째 하우스와는 다르게 조금 막 썸 타고 다른 사람들이랑 좀 가볍게 엮이고 막 이런 거와 관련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섯 번째 하우스, 이 북쪽 노드가 다섯 번째 하우스에 있다. 이 물병자리 여러분들은 관심을 너무 많이 받게 될 거예요. 이 이성들한테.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 이 사람 저 사람 다양하게 많이 많이 만나볼 수 있는 시기가 이 시기예요. 그래서 이 시기를 잘 활용하셔서 나에게 진짜 맞는 파트너는 어떤 사람인지를 여러분들 알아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로맨스적으로 풍요로워지는 시기이기도 하고요.
또 임신을 염원하시면은 이 시기에 임신을 하실 수 있는 시기예요. 하지만 임신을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특별한 주의가 필요한 <laughs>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시기에는 여러분들 그 안에 존재하는 내면의 아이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더 많이 즐거워하고 더 많이 웃고 더 많이 순수하게 열정을 가질수록 더 많은 행복을 얻고 더 많은 부를 얻을 수 있고 더 성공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즐겨라. 열정을 갖고 즐겨라. 그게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씀이고요. 다섯 번째 하우스가 유명세를 뜻하기도 해요. 그래서 많은 연예인들이 다섯 번째 하우스와 11번째 하우스에 행성을 많이 갖고 있어요. 중요한 행성들을. 그래서 여러분들 북쪽 노드 이 굉장히 중요한 행성이, 아, 굉장히 중요한 행성이래. 굉장히 중요한 북쪽 노드가 다섯 번째 하우스에 위치했다는 뜻은 여러분들 유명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로 지금 이걸 보고 계신 분들 중에 갑자기 유명해질 수 있는 분들이 분명히 <laughs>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소셜미디어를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특별한 재능이라든지 능력이 있으면은 이 시기에는 무조건 두려워하지 마시고 자랑을 많이 하셔야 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 시선 신경 쓰지 마시고 자신감 있게 많이 나대세요. 네, 제가 이거는 사자자리 여러분들한테도 조언을 해드렸는데 그분들은 원래 타고난 천성이 약간 나대는 거를 좀 자연스럽게 잘하시는 분들이라서 <laughs> 제가 딱히 걱정은 안 하지만 이 물병자리 여러분들은 나대는 거를 좀 약간 오글거려 하시는 분들이 약간 계세요. 근데 여러분들 오글거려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보여줄 게 있으면 보여주셔야 되는 시기예요. 왜냐면 보여주면 보여줄수록 더 많이 주목을 받고 유명해질 수 있는 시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시기를 최대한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을 인생의 주인공으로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마지막으로 처녀자리와 물고기자리 여러분들을 해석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두 가지 사인들도 기본적으로 같은 테마를 공유하지만 전개 방식은 조금 달라요. 제가 처녀자리 여러분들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처녀자리 여러분들은 10번째 하우스가 쌍둥이 자리죠. 그 말인즉슨 쌍둥이 자리가 10번째 하우스에 위치하게 된다는 뜻인데 쌍둥이 자리가 10번째 하우스에 위치했다. 이 뜻은 10번째 하우스가 직업, 야망, 이미지, 명예, 커리어, 미션 이런 걸 뜻하는데 굉장히 대단하죠, 키워드가. 네, 그래서 여러분들 직업이나 이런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 직업 적성 이런 거를 볼 때 이 10번째 하우스를 보거든요, 점성학에서는. 근데 이 북쪽 노드가 10번째 하우스에 위치했다. 이 뜻은 이 하우스에 특별한 축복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직업적으로 굉장히 성장할 수 있는 시기가 이 시기거든요. 그래서 이 시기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긍정적으로 발현될 거예요. 저 굉장히 부럽네요, 이분들. 그래서 직업적으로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시기가 이 시기고요. 여러분들이 이때 동안 노력했던 것들이 있으면은 반드시 보상을 받고 어떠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가 이 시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재능과 능력을 사람들이 알아보고 주변으로부터 인정을 받고 명예를 얻을 수 있는 시기가 이 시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뭔가 지금 계획하고 있으신 게 있으시면은 그거를 당장 추진하시기를 추천해드릴게요. 그리고 혹시라도 뚜렷한 직업이 없으시거나 아니면은 뚜렷한 꿈이라든지 목표가 없으셨던 분들은 제가 장담하는데 이 시기에 그 뚜렷한 목표와 꿈과 직업이 여러분들한테 찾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게 찾아오면은 운명과도 같이 찾아오게 될 거예요. 그게 찾아오면은 두려워하지 마시고 바로 실행하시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그게 여러분들 이번 생의 미션이거든요. 그리고 그 이번 생의 미션을 이 시기에 여러분들 반드시 찾으실 거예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 가족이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있는 곳에서 떨어져야 성공할 수 있다 해야 되나? 네. 제가 한 가지 조언해드리고 싶은 게 이제 그 남쪽 노드가 네 번째 하우스에 위치하게 돼요. 네 번째 하우스는 집, 가족, 여러분들의 나라, 여러분들의 국가, 여러분들의 태어난 곳 이런 걸 뜻하거든요. 아니면은 엄마, 그리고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여성분들 이런 걸 뜻하는데 이제 그분들과 가치관이 조금 계속 부딪힐 수 있어요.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여자분들 아니면 여러분들의 엄마 아니면 여러분들 가족이 여러분들 가족과의 가치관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현재 살고 있는 나라, 여러분들의 지역 이런 게 여러분들을 조금 약간 방해한다고까지는 말하지 않을게요. 그치만 여러분들을 조금 가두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여러분들한테 줄 수 있어요. 이 시기에는 그런 주변 환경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여러분들이 더 크게 성공할 수 있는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가족이 여러분들을 더 이상 지지해주는 것 같지 않다고 느끼시면은 그분들과는 조금 떨어지시는 거를 과감히 추천해드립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재 있는 나라가 마음에 안 드시면, 한국이 마음에 안 드시면 지금 당장 해외여행이 어렵겠지만 해외에 나가시는 거를 천칭자리 여러분들과 함께 추천을 드리고, 아니면은 해외에 굳이 나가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있는 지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지역이 마음에 안 드시면 그 지역에서 이사를 하셔서 다른 지역으로도 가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네. 좀 약간 뭔가 여러분들이 익숙한 곳에서 벗어나야 더 크게 성공할 수 있거든요. 네. 그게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한 가지 조언 중에 하나고, 뭔가 불확실했던 것들에 대해 확실함을 얻을 수 있는 시기예요. 아무튼 이 처녀자리 여러분들은 직업적으로 굉장히 크게 성공할 수 있는 한 해니까 야망, 꿈 크게 가지시고 바쁘게 살아가시면은 바쁘게 살아간 만큼 운도 따라주고 모든 게 다 따라주는 시기니까 점성학적으로 별이 여러분들을 도와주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정말 축하드립니다. 2022년 1월까지 여러분들 얼마나 크게 성장할지 모르겠네요. 네, 아무튼 이분들 이 사자자리와 물병자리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중요한 시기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특히나 처녀자리가 1하우스인 처녀자리 라이징 여러분들. 네. 네, 물고기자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물고기자리 여러분들도 처녀자리 여러분들이랑 비슷한 테마를 공유하지만 전개 방식은 조금 달라요. 그래서 보시면 물고기 자리 여러분들은 쌍둥이 자리가 네 번째 하우스에 위치를 하게 돼요. 이 말인 즉슨 북쪽 노드가 네 번째 하우스에 이동을 한다는 뜻인데, 네 번째 하우스는 여러분들의 집, 여러분들의 가족, 여러분들이 태어난 곳, 여러분들의 나라, 여러분들의 엄마, 여러분들 주변 여성분들을 뜻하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런 테마가 여러분들의 핵심 키워드가 된다는 뜻이에요. 2022년 1월까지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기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가족에 조금 더 집중을 하게 되고 가족들과 조금 사이가 더 단단해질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이사를 조금 가고 싶은 그런 욕구가 막 생길 거예요. 좀 가족들이랑 같이 살았던 분들은 좀 독립하고 싶다 이런 욕구가 좀 생기실 거고 실제로 실행에 옮기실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이사를 가도 좋은 시기니까 집을 새로 장만하고 이래도 굉장히 긍정적인 시기거든요. 그래서 집 새로 알아보고 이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독립하셔도 굉장히 좋은 시기고 새롭게 가족을 시작한다거나 그런 욕구도 많이 생기실 거예요. 내가 사귀고 있던 사람과 동거를 한다거나 이러실 수도 있는데 그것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발현이 되는 시기거든요. 가족을 무언가 새롭게 만들고 싶다는 욕구가 막 생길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이 시기에 결혼을 하게 되시는 분들도 많이 생기실 거고, 이분들 이제 좀 약간 해외로 나가고 싶은 욕구가 생기실 수도 있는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이제 물고기자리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조언은 이 시기가 염소자리 여러분들과 같이 조금 힘든 시기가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시기에 내가 하고 싶은 것들, 이루고 싶은 것들은 너무 많은데 내 현실이 나를 잘 따라주지 않는 것 같다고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 남쪽 노드가 10번째 하우스에 이동을 했거든요. 이 뜻은 여러분들이 너무 꿈을 비현실적으로 크게 가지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정작 그거를 실행에 옮기려고 하니, 그걸 이루려고 실행에 옮기려고 하니까 너무 내 뜻대로 빨리빨리 진행이 안 되고 힘든 거야. 그게 여러분들 처음부터 너무 꿈을 크게 가져서 그래요. 물론 제가 꿈을 크게 가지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을 하는 건 아니에요. 물론 중요해요. 하지만 내가 현실적으로 생각해서 이룰 수 있는 단계부터 차근차근 정해서 그거를 이루어 나가면 이뤘을 때의 성취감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 성취감을 얻고 또 다시 큰 꿈을 만들고 만들고 만들면서 차례차례 이렇게 진행을 해나가는 게 여러분들한테는 지금 더 좋게 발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너무 이제 여러 가지를 다방면으로 시작하려 하지 마시고 한 가지에 집중하셔서 그거를 다 이룬 후에 다음 걸로 넘어가고 이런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조금 가까운 사람들, 여러분들과 가까운 지인들이나 가까운 친구들, 가족들한테 조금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그분들의 말을 귀 기울여 듣고 그분들의 조언을 귀 기울여 들을수록 성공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조금 미디어라든지 언론이라든지 뉴스라든지 여러분들이 인터넷으로 아는 지식들, 여러분들 주변의 남성분들이나 심지어는 뭐 아빠가 하는 말들 이런 거보다는 그런 것들에 집중을 하시면 안 되고, 지금 여러분들이 귀 기울여 들으셔야 될 분들은 여러분들 주변의 여성분들, 여러분들의 엄마가 하는 말, 여러분들 주변에 가까운, 진짜 가까운 지인들이 하는 말들, 여러분들의 가족들이 하는 말들을 귀 기울여 들으시고, 그게 여러분들한테 더 큰 조언이 되거든요. 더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의 말에 귀 기울여 들으시고 그러시는 게 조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시기에는 꿈을 크게 가지시되 너무 꿈만 크게 갖지 마시고 실행을 직접 하시고, 그리고 너무 큰 꿈을 처음부터 가져서 좌절하지 마시고 현재에, 그러니까 밸런스, 그러니까 이 시기에는 여러분들 일과 여러분들 직장과 여러분들 사생활에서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너무 한 가지에만 집중하면 안 돼. 너무 이제 사생활에만 집중해서도 안 되고, 너무 이제 일, 직장 생활 이런 거에만 또 집중하면 안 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이 밸런스를 균형적으로 잘 맞춰야 되는 시기이기도 하고, 그래서 물고기 자리 여러분들은 현재에 살려고 하는 그 마인드가 좀 많이 중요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현존이라고 하죠. 현존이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키워드겠다.